안녕하세요. 정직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NT751QCJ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 전원을 켜놓고 퇴근했는데 자동으로 윈도우 11로 설치됐습니다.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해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운영체제를 바꿀 때는 꼭 순정 상태에서 진행해야 안정적입니다. 생각할 필요도 없겠죠? 재부팅하고 단축키 F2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저장장치는 잘 인식하고 있었고 설정도 이상 없었습니다. 부팅 순서가 변경되지 않아서 시큐리티 설정을 꺼두었습니다. 그리고 USB CD-ROM으로 부팅 순서를 변경합니다. 많은 분들이 직업 윈도우10 다운그레이드를 하고 계시죠? 단지 순정이 아닌 윈도우 내에서 진행하니 문제가 생깁니다. 웬디 NVMe SSD 512GB는 용량까지 넉넉하죠? 그렇다 하더라도 주로 캐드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파티션은 나누지 않았습니다. 작업은 금방 끝났지만 아직 할 일이 남아있습니다. 인터넷은 바로 연결이 됐고 갖가지 프로그램도 함께 설치해드렸습니다. 얼마나 더 사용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던데 사양은 차고도 넘칩니다. 운영체제 하나로 이렇게 속도 차이가 날 수 있을까요? 대부분 드라이버는 인터넷이 연결된 상태에서 자동으로 설치됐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가 남아있더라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삼성 업데이트를 다운로드해서 실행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남아있는 드라이버는 깔끔하게 설치됐습니다. 사용 환경을 보니 속도가 중요한 것이더라고요. 주기적으로 초기화해주는 것이 노트북을 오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현장에서 해결했습니다. 너무 빨라져서 괜히 새로 구입했다고 한탄을 하시더군요. 지금까지 정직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